엠앤씨솔루션을 매수가 16만 5천원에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매수가 16만 5천원을 기준으로 1차 같은 경우 17만 2천원 선, 그리고 1차를 가볍게 통과하게 된다면 2차 같은 경우에는 17만 7천원 선, 17만 7천 한 900원, 거의 17만 8천원 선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구간별로 1차에서 플러스 3% 정도, 2차에서 플러스 3%에서 4% 정도, 토탈 수익 같은 경우에는 한 6%에서 7% 정도 목표 대응을 하고 가게 되시면 적절한 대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네.